포이멘 칼럼. 마치 하나님의 얼굴을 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야곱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다루심을 받은 대표적인 인물이 야곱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변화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환경을 주셨습니다. 야곱은 쌍둥이 형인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랑하는 어머니 곁을 떠나야 했습니다. 에서를 피해 도망간 곳이 외삼촌의 집이었는데 거기에는 에서보다 더 간교한 라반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둘째 딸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 외삼촌 라반을 위해서 무보수로 일했습니다. 외삼촌 라반은 라헬을 사랑하는 야곱의 약점을 이용하여 십사 년간이나 삯을 주지 않고 조카인 야곱을 부려먹었습니다. 하나님은 네 명의 여인들, 즉 레아, 라헬, 빌하, 실바를 통하여 야곱을 다루셨습니다. 야곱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야곱의 변화를 돕는 조력자들이었습니다. 야곱은 라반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에서를 만나기 전날 밤에 얍복강에서 밤새도록 어떤 사람과 씨름하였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천사이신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분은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쳐서 어긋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셨습니다. 이스라엘이란 이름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입니다. 야곱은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바뀌고 나서 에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내가 주인님의 얼굴을 뵌 것이 마치 하나님의 얼굴을 뵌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야곱은 에서를 주인님이라고 불렀고 마치 하나님의 얼굴을 뵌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내적으로 변화된 야곱이 에서를 볼 때 하나님같이 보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얼마 후에 베델에 갔을 때 하나님은 야곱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개명된 이스라엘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들 모두는 야곱과 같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생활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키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으며 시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교회 안에 넣으셔서 다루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산출하기 위해서 우리를 다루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다루시는 손길 아래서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기묘하게도 나와 반대되는 성격의 소유자들을 부부가 되게 하십니다. 급한 성격의 소유자들에게는 느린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게으른 사람에게는 부지런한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우리는 신실하고 순종을 잘하는 사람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괴롭히고 들춰내는 사람을 주십니다. 어떤 의미에서 교회 안의 지체들은 서로 서로가 훈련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멀리 있는 사람과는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항상 가까이 있는 지체들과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가까이 있는 지체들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훈련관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다루시고 변화시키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떤 때 저 사람만 없으면 교회 생활을 잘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그 사람을 곁에 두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환경, 모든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다루고 계십니다. 다루심의 결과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을 갖도록 변화시키고 계십니다. 부부 사이에 지체들로 인하여 문제가 생길 때마다 우리는 괴로움을 당하지만 그런 문제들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뿐입니다. 지나고 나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안배에 따라 주어진 환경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환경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도구입니다. 환경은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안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환경이 올 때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환경을 탓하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좋은 환경, 나쁜 환경에 직면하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나쁜 환경보다 좋은 환경을 선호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환경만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좋은 환경과 나쁜 환경을 번갈아 주시면서 우리를 다루고 계십니다. 우리는 나쁜 환경이 오면 그 환경이 빨리 바뀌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변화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배하시는 환경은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한 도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함으로써 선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압니다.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의 의미는 다음 이십구 절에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아들과 같은 형상을 이루게 하시려고 미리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그분의 아들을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워치마니 형제님은 체험을 통하여 좋은 환경이 좋은 것이 아니고 나쁜 환경이 나쁜 것이 아니라고 간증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변화되어 영광스러운 교회로 건축될 것입니다. 이 변화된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요, 신부요, 새 사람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이기는 이들은 대환란 전에 삼층천으로 휴거될 것입니다. 삼층천에서 공중으로 내려와 심판을 받고 혼인식에 참여하고 아마겟돈으로 신혼여행을 갈 것입니다. 이어서 천년왕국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 왕으로서 다스릴 것입니다. 새하늘 새 땅에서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입니다. 아멘.